내리면 불감성이 재개봉해가지고 엄청 인기 많은. 몰라. OTT래.
뚜뚜뚜뚜뚜뚜뚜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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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되는 거 맞나? 에헤. 12레벨 만났네요. 리투원 액션. 바람같이 솟아오르는 임주혁 선수. 대박하네요. 저는 기술이 뭔지 알아? 이거를 한 다음에 이거 만들어요. 만들어. 실패하면 망하는 거지 뭐. 어? 이거 나왔고. 첫 판부터 이거면 그 얘는 첫 판은 맨 앞에 둬도 돼요. 뒤에는 여기다가 놔야 되고 이 고수 때문에 이렇게 놔야 되고. 아닌가? 난 이렇게 놓는데 초반에 이렇게 놓고 블룸을, 아, 블룸이었나? 이 이름 뭐였노? 블룸. 영웅아 내 곁으로 오면 개구리 왕자 제가 만들어 보겠거든요. 이거를 제가 뽑긴 뽑았는데 변신을 시켜본 적 없습니다. 아우, 모르고 이거 소환, 뭐지? 바로 살리네. 얘네들은 여기 왜 보고 있니, 얘네들? 가자! 응, 아니야. 소환을 실패했습니다. 인컷 도와줄까? 아니야, 쟤는 혼자 할 수 있네. 아이고, 감사, 감사. 전 이걸 하거든요. 양법사 개구왕자가 필요하고.
나와라, 제발. 제발! 나 운이 진짜 없다. 나 왜 이러지? 뭐야지? 넘넘넘넘넘넘넘. 니 이제 세요, 세. 세졌어. 근데 나한테 이제 아니. 이제 얘를 엿다가 놔야 돼. 그래, 얘네 둘이 오는 걸 먹을 수 있거든요? 뭐야, 내가 뜬 거야? 아니, 내 저기가 뜬 거네. 아이, 진짜. 개구리한테 뽑고 싶은데. 제발. 오, 난 진짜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내가 소환 확률을 못해서 그런가? 그건 아닌데. 벌써 8%야? 8%면 그렇게 안 돼. 남남남. 왜 내가 죽이고 있는 거야? 근데 얘네들이 막 탓해서 그거 같아.
미쳤네 정말. 미쳤네 정말.
대박하고. 소원. 얘 봐봐요. 엄청 커졌네. 초반에 소환하는 게 맞았어. 나 근데 오늘따라 뽑기 확률이 왜 이렇게 없지? 이거 그냥 합쳐야겠다. 개구리왕, 나 이거 있었는데. 됐다. 이것만 뽑으면 된다. 닌자는 나 이제 안 뽑으면. 남남남남남남남.
도박 좀 끊어라 임마.
안 보인다. 이번에 얘 만들어 볼까? 여기서 진짜 늑대 안 나오면은, 늑대 안 나오면은, 아, 왜 까마귀만 나와요? 얘도 옆에 그래도. 아이고. 아이고. 블룸. 해볼까? 제발, 나 이거. 아! 뭐야, 얘 왜 이렇게 많이 소환하지? 이상하다.
와우. 이쪽은 못 지나간다. 넘넘넘넘넘넘넘. 블룸 대왕 만들어봐. 아, 이제 블룸 그거 없다. 가자 가자. 크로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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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나오고. 우와, 갑자기 버그 걸린다. 왜지? 나도 하드 깨보고 싶은데 하드는 어려워서 보통만 하고 있어요. 얘 공격을 못하네. 아이고, 운전 이제 안 소환해요. 아이고, 아이고, 없구나.
다 보고 있네.
나 근데 이상한 것 같은. 2단계 타르 나왔습니다. 타르 맞나? 타르 맞냐? 타르 맞냐? 타라 맞네. 아, 여기 못 지나감.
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?
애를 만들면 안 돼요. 고수분들한테 방해돼요. 내가 죽이고 있는 거야. 아! 아, 내가 죽이고 있는 건 줄. 돈을 이제 모으겠습니다.
쟤네 정말.
여기 오자마자 꿀꼬닥해요. 안 돼! 이거 잘못 눌렀어. 이 블룸들은 때리지도 못해. 그럼 이 블룸 예쁘게 나왔다.
운빨 오졌다.
짜잔!
도박 좀 끊어라 임마.
어우, 대박.
제발. 아, 저주가 왜 이렇게 안 풀리지? 이거 12단계가 끝이지요. 얘 엄청 커졌어. 안 되겠다. 필살. 엄청 엄청 엄청. Max 찍었고. 가자, 전설!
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?
안 나오네. 두두두두두두두.
운빨 오졌다.
어? 진짜 나왔다. 얘네를 나오면 되겠군. 저기 나와주냐요? 응, 아니야. 아이고, 돈이 없네. 이쪽 안으로 못 들어가, 얘까지.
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?
얘만 옆으로 치워주면 나 얘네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. 한 명 나왔어, 한 명 나왔어. 이제 얘 한 명만 나오면 돼. 한 명만 더. 신중하게, 신중하게. 연필이 없음. 제발. 우와, 얘 엄청 커졌다. 원래는 6,000인데, 어? 데미지가 안 바뀌었네? 뭐지? 크기만 커졌네? 이게 무슨 일인고? 이제 여기까지도 간다. 47웨이브인데 아직.
끊어라 임마.
이거 깨면은 오늘 영상 끝이에요. 아이고, 나 근데 힘들어. 오, 따봉. 오, 따봉. 이럴 때가 자주 있던데. 이제 가라. 얘한테 한 방이야, 그냥. 나한텐 그냥 호랑이 사부. 난 블룸을 뽑고 싶단 말이야. 진심 돌파 한 개만 더 뽑으면 되는데. 독술 말고요. 늑대 말고요. 나이스하고. 헤헤헤. 헤헤헤. 이제 열짝도 안, 언제까지, 뭐야. 아, 최대구나. 팔아. 오, 전설 팔 뻔했네. <laughs> 이제 영웅도 필요 없어. 까마가 잘 가름. 아, 까마귀 필요한데! 잘못해버렸다. 이렇게 하고 가자. 팔고, 팔고. 오, 독수리 나왔어. 나무 안 사요. 늑대. 제발, 제발, 제발. 이제 이것도 팔아. 필요 없어. 으아, 블룸에 감염되고 있어, 내가. 합체! 블룸 소환. 한 개 더 깰 수 있을까?
도박 좀 끊어라, 임마.
뭐야? 아, 까마귀가 갑자기 없어졌어? 할렐루야, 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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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야. 한 개만 없애. 아, 제발 나와! 까마귀, 나는 너를 기다. 뭐야, 또 꽉 찼어? 버리고, 이거 버리고, 이거 버리고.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드디어 나왔다, 까마귀. 이제 블룸한테 너희는 점령당했다. 근데 블룸이 좀 이제 약한 것 같다. 갑자기 왜 이렇게 약해진 것 같지, 블룸이? 어, 안 돼! 갑자기 다 넘어와! 블룸을 너무 많이 만들었다. 어쩔 수 없다. 빨리 없애라!
자네 정말
빨리빨리 없애라! 어떡해! 내 진심을 담아서! 조금만 더 버텨! 제발! 35% 없어졌어. 아, 안 돼. 얘 안 죽는 거 봐.
까불고 있네.
아그작, 아그작. 중감아 살려줘. 미안해, 내가 잘못했어. 다시는 안 그럴게. 살려줘.
자네 정말
안 돼! 와, 내가 해볼 수 있는 만큼 해보겠어.
오늘 영상 여기서 끝내기 싫다고! 아, 나 깨고 싶어. 아, 왜 그래. 역효과를 주니까. 안 돼, 안 돼. 제발, 빨리! 더 빨리! 마지막, 얘만 없애면 돼! 클리어! 아휴, 살았다.
많이 드셔야 할 거인데 그거 갖고 되고.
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! 재밌었고요.